연산군은 여러 가지 수식어가 붙는 왕인데 조선 최초로 반정으로 폐위된 왕, 희대의 폭군, 조선왕조실록에서는 주로 폐주, 폐왕 등으로 표기되고 있어. 이 연산군은 다른 왕들과 달리 호칭도 좀 다른데 역대 조선 왕들 중 이 10대 연산군과 15대 광해군은 생전에 폐위되어 뭐뭐종, 뭐뭐조 같은 묘호를 받지 못했어. 연산군은 1494년 즉위하여 1506년 중종반정으로 폐위되기까지 12년간 재위하였는데 초기 4년 동안은 이전 왕들과 같이 별다른 사건 없이 국정을 잘 운영했어. 이게 연산군이 잘했다기보단 이미 초기 태조 때부터 성종 때까지 건국 후 100년 동안 국가의 기틀이 잘 잡혀 있었기 때문이야. 그렇다고 초기에 연산군이 다른 왕들보다 부족하다거나 했던 것도 아니야. 말 그대로 무난한 왕이었지. 즉위 초기엔 평안도와 함경도의 방비에 힘쓰고 병기개량을 추진하는 등 외부의 침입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하기도 했어.